자자자자 짠짠 자자자자자 짠. 아야,
어!
인사 당신 마. 옳지. 우와. 아이고. 역시 굉장히 무거운데.
어머, 당신이 이렇게 도와주니까 화초가 생기가 나네요.
얘들도 사랑한 줄 안다고.
어머, 그래요? 그럼 나도 좀 사랑해 주세요.
우리가 사십 넘게 무탈하게 살아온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요. 이게 다 내 덕이라고요.
당신 덕이라고? <laughs> 그래요. 당신의 내조와 인내심으로 싸움 한 번 없이 살아준 거 고마워요.
고맙긴 부부간인데 이게 다 사랑이라고요.
사랑이라고? <laughs>
네. 하오의 사랑을 위해 우리 바닷가에 바람 쐬러 가요.
하오의 사랑? 그거 좋지. 갑시다. 당신과 나의 하오의 사랑을 위해.
이곳에 밀려오고 밀려가는 물결이 우리네 인생과 똑같아요.
뭐가?
태풍이 오면 파도가 거칠어지고 물결이 거센 것이 꼭 같잖아요.
그거야 자연의 법칙이지.
인생은 지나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데 파도는 돌아오잖아요.
사람들, 아, 이런 데를 왔으면 낭만적인 생각을 해야지. 낭 생각을 해야지.
그래요? 옛날처럼 다시 한번 어리고 싶어요.
업 싶어? 아, 당신도 참 좋다. 어머, 어머 보자. 우차. 당신 왜 이렇게 가벼워졌어?
그래요?
가자. 이랬다, 이랬다.
맛있게 드세요. 네. 어, 아우, 아 여보, 여보, 아우 배야, 아우.
가. 왜? 당신 왜 그래? 어디 아파?
네, 낮에 먹은 게 체한 것 같아요.
그 욕심내면 많이 먹더라.
칼국수가 너무 맛있었잖아요.
힘들면 병원에 가자고.
병원에 갈 것까지 없어요. 바늘 갖고 와서 좀 따줘요. 아,
알았어요.
아, 아파.
내일 처남 병원에 갑시다. 처남 얼굴도 볼 겸.
네, 그렇게 해요.
예.
어.
누님, 어쩌다가 이렇게까지 병을 키우셨어요?
왜?
그럼 암인가?
조직 검사를 좀 해봐야겠습니다. 장에 큰 혹이 있습니다.
검사는 무슨 검사? 내 병은 내가 더 잘 알아.
매 검사는 빨리 할수록 좋습니다.
그래, 알았네. 아, 알았어.
여보,
어,
이번 추석에 나 친정에 다녀와야겠어요.
어머니께서 노발대발 하실 텐데.
아니, 삼십 년 동안 그만큼 시집살이 했으면 됐지.
알았어요. 나 혼자 다녀올 테니까. 그럼.
다녀오세요.
이장님, 그동안 안녕하셨어요?
아니 근데 이번 추석에는 혼자 오는 게?
그렇게 됐어요. 엄마!
아이고, 애비 왔어?
아, 애비는 혼자 오냐?
네, 친정에 좀.
친정을 가?
네.
친정을 가? 세상에 이런 법은 없다.
아, 친정에 무슨 일이 있겠?
그래도 시집이 중요하지. 서방을 혼자 보내고 친정을 가? 아이고 참.
엄마 이해하세요. 결혼하고 처음이잖아요.
아니, 애비가 지금 마누라 편. 아유, 참.
저들은 성질하고는 아유. 들어가자. 가.
집에 가거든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얘기해.
네, 알았어요, 엄마.
번 그러면 자주 그럴 수가 있으니까.
아이, 그만둬요. 아, 애비가 알았다고 하니까.
아니, 시애미를 우습게 하니까 그렇죠.
아, 그만둬라니까요.
예.
어머님 노발대발을 하셨지?
엄마 성질 몰라서 그래.
미안해요. 당신만 야단맞게 해서.
다신 그런 일 있으면 용서치 않겠다고 하셨어.
그러셨겠죠. 그 성미에.
그래, 장인 장모님은 무탈하시고.
나 명절에 친정에 안 갔었어요.
아니, 그건 무슨 소리야?
명절에 윤기네 병원에서 조직검사 받았어요.
그래, 잘하셨네. 근데 검사 결과는?
누님의 위암이 온몸에 퍼져서 손을 쓸 수가 없습니다.
암이 온몸에 퍼져서 손 쓸 수 없다고?
네, 수술 시기를 놓쳐서 어렵습니다.
그래도 수술을 해봐야지. 동생이 의사면서 누나 수술이 안 된단 말이야?
누님을 생각해서 수술을 포기하셔야 합니다.
수술도 해보지 않고 나보고 이대로 있다 죽으라고?
아니,
매형, 앞으로 동안 편안하게 해드리세요.
삼 개월 밖, 삼 개월밖에.
얼마나 회복되게 하여 주실 것이면서.
흑집이야. 흑집.
가.
안 없어졌대.
이상 수고.
여보, 우리 신혼 때 동해 화진포 해수욕장에서 물놀이 하면서 수상스키도 타고 바나나 보트 탔던 거 생각나?
그래, 생각나. 내가 오히려 무섭다고 타지 말자고 했지.
당신 돈이 아까워서 그런 거 아니고?
그랬었나? 당신 건강할 때 우리 화진포에 다시 한번 갑시다.
진짜?
응? 응. 앞에서.
여보, 오늘 술 마시지 말고 일찍 들어오세요. 당신 좋아하는 카레 만들어 놓을게요.
알았어요.
오늘 인옥이 부부도 온다고 했으니까 모처럼 가족끼리 모여서 식사나 해요.
예, 알았어요. 누구의 품부신데. <laughs>
음.
누가 케이크 샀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와!
이 옷은 우리 딸 인옥이가 사준 거야.
엄마, 미안해. 명품 옷을 못 해드려서 진짜 미안해.
아니야. 아, 이거면 최고지. 고마워.
자, 우리 생일을 위해서 건배합시다.
건배!
건배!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유, 축하.
하나, 둘, 셋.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자, 찍습니다.
많이 웃으세요.
명품이 아니 명품이 아니라서 미안해.
고마워요.
명품이 아니라서 미안해.
당신 마음이 명품이에요. 이병호 메이커잖아. 당신은 철들자 이별이군요.
이별이라고?
아, 아니요. 여보, 이 좋은 가을날에 그냥 보내지 말고 바람이나 쐬러 갑시다. 뭐 당신 바쁘면 그냥 두시고요.
어, 아니 아니. 나도 철 들었다고. <laughs> 갑시다, 가.
여보, 나 당신한테 할 말 있어요.
무슨 얘긴데?
우리 이번에 저금 타는 거 말고 또 있어요. 칠 년 모은 건데요. 통장은 싱크대 두 번째 서랍에 있어요. 그리고 나 생명보험